네, 두 기사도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습니다. 상대 전적은 조훈현 구단이 세 번의 대국을 해서 세 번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굉장히 예전 대국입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오래됐습니다. <laughs>
사실 이제 조훈현 선수가 53년생, 이현욱 선수가 80년생이죠.
네.
이제 이 정도의 나이 차라면 더 시간이 지날수록 아무래도 밀릴 수밖에 없는데 조훈현 선수나 서봉수 선수 이런 전설들은 시간이 지나도 정말 변함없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이창호 구단하고 유창혁 구단도 그럴 것 같고요.
네.
이런 레전드 기사들은 세월의 흐름을 거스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이제 조훈현 구단이 이제 백산수배였죠.
연승을 끊어냈죠.
네, 류이 선수와의 대국 보면 정말 대단한 기사라는 거를 <laughs> 매번 느끼지만 또 실감하는 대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네. 아무래도 이 연구, 다른 이제 젊은 기사들처럼 연구에 매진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, 어떤 식으로 지금 이제 조훈현 구단이 평소에 공부나 이런 걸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실전을 좀 하지 않을까 싶고요.
네. 네, 판수가 많진 않지만 그 실전 감각을 잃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참 그런 전성기 때의 실력과 감각을 이 감각적인 부분으로만 보면 사실 <laughs> 예전하고 큰 차이가 있나 싶을 정도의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. 근데 여러 승부의 요소 여건 중에 하나인 그런 부분에서 좀 젊었을 때랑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전성기 시절하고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런 감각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녹슬지 않은 것 같아요.
네, 또 감각하면 또 조훈현 선수를 바로 이야기할 정도로 워낙 또 특출난 분야니까요.
네. 전신이라는 별명이 있듯이 또 전투도 굉장히 능하고요.
네.
오늘 초반에 이제 전투가 또 벌어지는데 일단은 지금 초반에 많이 기운 이유는 여기를 붙여서 귀의 실리를 가져간 이 흑의 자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, 그리고 이 전투를 하는 과정에 있어도 백이 그렇게 좋은 전투라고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. 예, AI는 크게 보는 것 같습니다. 이 전투 자체도 흑이 좋다고 봅니다.
아, 중앙을 받질 못하는군요.
네, 지금 거기 세 점에 대한 그 압박이 있기 때문에 전투를 시작한 것 자체가 조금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 밀어서 전투 시작했거든요. 근데 한번 눌리고 난 다음에 여기 귀까지 파고드는 걸 당하니까요. 초반에 때이르게 비세에 놓였습니다. 세점머리 지금 두드림 당하는 것도 좀 아프죠. 아, 감각이 너무 화려합니다. 딱 날일자와 그 자리를 보고 있죠. 예, 그 자리는 다음에 여기를 너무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걸 당할 수가 없어요.
아, 네.
예, 반발을 했고요. 이현욱 구단은 지금 80년생으로서 올해 이제 울산 이 프로시니어 최강전에 이제 막내라고 볼 수 있겠죠.
네.
80년생인 목진석 구단과 함께 이제 가장 어리기 때문에 일단은 다크호스예요. <laughs> 예, 일단은 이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어린 기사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한데 <laughs> 시니어에서는 막내죠. 첫 판부터 이제 상대 전적에서, 물론 옛날 전적이지만 상대 전적에서 한 판도 승리하지 못한 조훈현 구단 만났기 때문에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승부가 예상이 되는데요. 또 이현욱 구단은 저하고 또 입단 동기이기 때문에 예, 좀 개인적으로 좀 속으로 응원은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네.
네.
조금 있으면은 79년생 한종진, 안조영, 80년생 목진석, 이현욱, 레전드 리그도 들어갈 날이 얼마 안 남았네요.
네. 네. 이현욱 구단도 지금 95년 8월 아마 19일 입단으로 알고 있어요. 예.
아, 네.
당연히 동기니까 제가 알죠.
<laughs>
<laughs> 예, 그래서 입단한 지 만 30년이 됐습니다.
아, 정말 시간 빠릅니다.
네. 아, 거기 들여다보는 수는, 아, 거기 늘기 위한 수법인가요? 와.
지금 백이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꿈쩍하질 않거든요. 흑 중앙 5점 약하지 않나요?
와, 거기까지 파고들어요. 나중에 찝는 것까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정말, 와, 여기 근데 미는 건 일단은 다른 것은 제쳐두고 여기 밀고 나왔다는 것 자체가 백한테는 큰 소득이고요.
네.
여기까지 파고들었다는 건 다음에 여기 찝는 걸 보는 거예요.
아, 노림수가 있었군요.
네, 여기도 끊어가는 게 있죠.
네.
이 세 점은 버릴 수가 없으니까요. 근데 일단 여기 밀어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 갈 시간이 없어요.
5점도 좀 엷어졌죠. 순식간에 바둑이 백이 많이 풀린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. 그 부분에서의 처리가 좋았습니다. 아, 바로 집어갑니까? 이현욱 구단이 전반적으로 바둑을 운영하는 스타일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온순해요. 이게 순한 스타일인데 근데 힘이 좋아요. 예. 그러니까 전투를 막 먼저 걸어가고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막상 전투를 붙으면 굉장히 좀 사나워집니다. 그런 힘을 보유한 기사이기 때문에 조훈현 구단도 계속 이렇게 뭐 전투적으로 가면 약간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.
네.
아, 근데 거기 끊는, 거기 단수는
잘 나가다가 또 삐끗한 걸까요?
위쪽으로 끊는 게 안 됐나요? 위쪽으로 끊는 전투가 됐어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여기 끊으면 이거 실제로 늘을 수 있었나요? 이 두 점이 이 네 점까지 곤란해서 늘기 쉽지 않았던 장면인 것 같은데 이거 단수 치고 둘 때 여기 두는 거는 흑을 잇게 해줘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물론 5점을 잡긴 했습니다만 지금 여기가 항상 선수거든요.
네.
끼우는 것 때문에.
네.
그러면 여기 두는 순간에 이곳이 다 들어갔다는 얘기인데요. 실리적인 손실이 조금 커 보이긴 합니다. 그 자리 선수예요.
아낌없이 하네요. 안 두고는 잡을 수 없나요?
두텁기만 하면 안 두고 잡을 수 있죠. 아, 이거 안 두고 잡으면 뭐 여기 굉장히 큰데요, 이 실리가. 근데 만약에 이게 흑이 두지도 않고 이게 잡히면 백의 입장에서는 너무, <laughs> 너무 억울한데요.
네.
근데 지금 뭐 생각보다 크게 여기서 수가 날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들여다봐도. 예, 이거 해도 여기 안에서는 못 살죠. 한 집밖에 안 나 있죠.
자, 그래서 다른 곳부터 전단을 구해보는데,
근데 그 한 칸 뛰면, 아, 네, 한 칸 뛰면 크게 얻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확정가가 그대로 굳어졌네요.
와, 그럼 좌상귀에서 상변까지 이어진 흑집이 꽤 되겠는데요?
아우, 몇 집입니까?
여기가 다 들어간 집이 거의 60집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
물론 백이 중앙 5점을 잡고 두터움까지 얻긴 했는데 사실상 집이 많이 부족합니다.
지금 여기가 이제 중앙을 잡긴 했습니다만 한 20집 정도이고요.
네.
여기는 아직 확정가가 아닙니다. 근데 거의 60집의 집을 가져갔다는 거는 확정가로서 대단히 크게 가져간 거거든요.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일단 백이 굉장히 힘든 바둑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 추궁해야죠. 뒤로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뚫을 수는 없죠.
아, 뒤로 받습니까? 이게
네.
여기를 두고서 단수 둘 때 여기 나오는 게 있는데요. 그래도 여기를 뚫을 수 없어서 이제 지킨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되면 공격이 안 되죠. 더 파고듭니까?
<laughs> 확실하게 집 차이를 벌려 놓겠다. 조훈현 선수가 중앙 흑돌이 아직 완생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,
아, 여기 이제 치받고 이제 늘어야 되면 여기 있는 게 선수가 되잖아요. 여기 받아야 되죠.
이러면 살았네요.
여기도 선수죠. 살아있는 형태라고 보네요. 그리고 실제로 살아있습니다.
네.
여기를 치받을 때 뒤로 받는 거는 거의 힘들기 때문에 이 형태가 굉장히 탄력이 좋네요. 아, 집으로 봅니다.
수순도 아주 좋은데요.
일단은 여기가
네.
흑이 한 수를 두지 않고 잡았다는 게 백의 입장에서는 좀 큰 아픔으로 다가옵니다.
그러면 그 전에 짚어봤던 백이 끊는 게 안 됐는지 그곳이 좀 아쉽네요.
거기는 끊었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
거기를 흑한테 있는 걸 당하는 순간에는 바둑이 좀 많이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두 칸 딱 전개하면 흑이 너무 즐겁죠.
가르면서 중앙과 하변을 엮을 수 있을지.
여기가 이 자리하고 이 자리가 선수가 돼 있으면 그냥 뭐 이런 데를 붙여서 잡으러 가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가 확실하지도 않거든요.
네.
뭐 살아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
근데 여기 살아있다고 보면 확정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예, 살아있다고 보면 여기의 확정가와 이미 여기도 다 살아나갔죠. 이곳의 발전성인데요. 여기는 근데 백이 먼저 둔다고 해서 뭐 큰 집이 날 수 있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흑도
네, 흑도 가면서 또 집이 늘겠고요.
견제할 수 있고요. 아직 변이 또 비어 있어서 백으로서 좀 힘든 바둑이 됐네요.
이현욱 선수 시니어 신고식이 좀 <laughs> 힘듭니다.
네, 호된 신고식은 아닌데요.
네. 정말 빨라요.
네.
흑이 지금 이렇게만 보면 그만큼 조훈현 선수가 잘 둔다는 거겠지만 두고 싶은데 다 두는 것 같거든요.
네. 속력행마라고 <laughs> 하죠.
네, 책도 있었죠.
네.
네.
네. 네, 압박을 해보지만 이제 흑도 이제 기회에서의 집을 낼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큰 압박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크게 뭔가 이제 사고라고 하죠. 예, 뭔가 나지 않으면 여기 집이 너무 커요. <laughs> 그래서 아예 집으로 대항이 안 됩니다. 그것도 백의 입장에서 받았어야 됩니까? <laughs> 아, 뭔가, 야, 여기를 파고들어서 버텼어야 될 것 같은데, 여기는 흑이 두면 교환이 되면 흑의 입장에서 깔끔해지니까요.
뭔가 귀를 파고들 순 없었는지. 네.
여긴 전혀 이제 걱정 안 해도 되죠. 그리고서 마음껏 여기를 가면 되니까요. 이거 받아준 거는 뭐 어딘가는 파고들었어야 될 것 같아요. 뭐 이런 데도 파고들 수도 있고요. 최대한 흔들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백이 한번 찬, 약간 여유를 주니까 계속 이제 압박을 하잖아요.
네.
안 두면 이제 젖혀서 이렇게 2단 젖히는 게 있어서 두 점 잡을 수 있으니 이런 것도 이제 선수할 수 있고요.
이제 귀를 지키겠군요.
네, 중앙 가네요.
아, 귀가 아닌 중앙으로 갑니다.
중앙도 좋은 자리죠. 백도 약간의 노림은 계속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런 데를 젖혀서 두게 되면 여기가 약간 흑도 좀 신경 쓰이지 않나요? 연결이 확실하지가 않아서 끊으면 이거 단수치고요.
끊으면 하변 흑이 좀 위험할까요?
일단은 여기가 끊기게 되면 이거는 확실하게 살지 못해서 흑이 약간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긴 한데, 근데 이거 막아도 여기 자체를 결국에는 잡으러 오기가 좀 힘든 상황이 되는 것 같네요.
아, 궁도가 큽니다.
네. 그럼 여기가 없으면 뭐 노릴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습니다. 거기 가죠.
네, 우하귀 흑도 살아있고 또 좀 유일하게 불확실한 이곳을 건드려보는 이현욱 선수입니다.
안 끊었네요. 이게 끊는 거는 아래쪽에 이제 차단이 돼서 좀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것 같은데, 물론 이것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뭐 끊어서 아래쪽이 사활이 크게 걸리지 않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위쪽에 두 번이 선수가 돼서 살면 큰 문제 없다고 보는 거죠. 예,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끊어졌지만 각자 살게 되면 문제 없겠습니다.
네.
틈을 안 주는데요. 이 바둑은 형세도 이미 처음부터 많이 지금 기울어져서 이현욱 선수가 좀 초읽기 빨리 몰렸을 것 같습니다.
여기가 이렇게 젖히고서 이렇게 단수까지가 선수가 되면 위쪽을 또 나오고 뭐 여기 끊는 것도 바라볼 수 있고 그냥 나올 수도 있고 여기 열붕 때문에 아래를 잡으러 갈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.
여유 있는 흑은 이 정도는 집을 내줍니다.
네. 뭐 흑 입장에서 막 좋은 그 마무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. <laughs>
차이가 줄긴 했는데 여기만 다 두면 이제 끝났다는 거잖아요.
예, 워낙 형세가 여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여기가 조금 모양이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큰 문제는
네. 네.
없는 것 같습니다. 붙여도 젖혀서. 네. 네, 일단 고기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결정이 대부분 됐는데 그 부분이 마지막 변수가 될 수도 있겠네요.
네. 사는 거 미리 봐놨겠죠.
한 점 잡는 정도로 네, 살았다고 보고 있고요. 실제로도 한 점을 잡는 정도로 살아있네요. 네.
위쪽이 여기를 하나 이제 끊어두고요.
네.
이렇게 두게 되면 이렇게 확실하게 연결은 되지 않는데요. 자체로도 그냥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여차하면 위쪽을 두고서 한 집을 낼 수 있거든요.
아, 치중을 했을 때.
치중을 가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여기 두고 그냥 해도 살아는 있습니다.
네.
네, 위쪽을 차단해도 예, 흑의 입장에서는 살기만 한다면 이렇게도 살아있네요. 조훈현 구단이 우세를 확립하고부터의 또 마무리하는 과정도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좀 중앙도 정말 알기 쉽게 처리했죠. 예, 중앙 쪽에 힘을 실어주면서 여기 이제 큰 집이 나지 않게만 견제하는 정도로. 아, 거기 나와서 끊습니까? 지금
또 응징은 하는군요.
네, 가능해 보이는데 굳이 거기까지 나와서 끊지는 않아도 될 것 같은데 <laughs> 그래도 조훈현 구단은 하는 건 합니다.
또 수가 보이는 걸 어떡해요. <laughs> 네.
예. 워낙 되는 형태라고 보면 하는 스타일이죠. 네.
물러섬이 없습니다.
그냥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. 이렇게 두고 저도 그냥 막아서 모든 걸 다 선수를 하더라도 끊는 자리가 안 되죠. 그럼 이게 찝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수가 부족하니까요. 귀에서 수를 늘린다고 해도 늘어나지 않는다고 보는 것 같은데, 근데 굳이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까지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
네.
조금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AI 최선인 것 같네요. 집 차이가 더 나고 있습니다. 네. 근데 이건 끊어서 좀
귀에서 궁도가 안 나오죠?
귀에서 없으면 좀 더 깔끔해진 느낌이네요.
귀가 궁도가 좁죠? 네, 살기 어렵습니다. 이게 뭐 이렇게 해두고 뭐 다 해도요.
네.
뭐 수수는 물론 여기가 먼저겠지만 이런 식으로 돼도 그냥 여기를 못 넘어가면 그냥 막아서 궁도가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닙니다. 뭐 가장 쉽게만 둬도 궁도가 잡혔죠.
자, 끝나갑니다.
지금은 위쪽으로 끊어서 정리를 하는 것도 좋은 수법이네요. 네. 가장 뭐 확실하기도 하고요.
이현욱 선수가 대국 전에 아니 조국수님 연세도 있으시니 내가 좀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 같은데 조훈현 선수 정말 내용이 훌륭합니다. 네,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여기서 이현욱 선수가 돌을 걷었습니다.